예, 코일의 용량은 31.23 마이크로 헨리. 예. Yes, 7 MHz 40m loading coil. <clears throat> 이 지름, 예, 지름은 48mm, 예, 48mm, 외경 48mm. 코일은 테프론 코팅 와이어 0.5 square HIV 연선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28턴 28바퀴고요. 용량은 32.30 그 정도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뭐 성능은 뭐 5, 7, 5, 5 그 정도. 예, dipole antenna의 한 20% 정도 효율 정도 됩니다. 여기 지금 투명 튜브로, 예, 코팅을 했고요. 예, BNC 커넥터. 예. 이쪽은 저기 그라운드 소켓입니다. Ground 터미널. 예, 그라운드. 그래서 그라운드에서, 예, bicycle 샤시로 그라운드 되겠습니다. 예. 예, 스타트. 매점 있잖아. 예, VNA 안테나 측정. 예, 안테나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테나. 자전거 안테나. 예, 안테나. 예, 아이고. Run. Receiving data, 오케이. 딥점이 나왔습니다. 예, 7059, 1.39, 임피던스 47.15. 예, 90.
예, CQ 내고 있습니다. 미니 패드.